그러면 아까 환경 문제하고 기후변화의 문제는 어떻게 인식이 어, 연결이 되느냐. 이게 뭐냐면 어, 마우나 <laughs> 오늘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이 산 이름이에요. 어, 그리고 요게 우리가 기후변화하면 킬링 박사님이 이산화탄소를 처음으로 측정하기 시작한, 예, 지금 마우나 로아 관측소예요. 요게. 예, 요게 지금 마우나 로아 이 초콜릿 <laughs> 여기 이 근처에서 나오는. 네. 어, 오십팔 년도 지금 무슨 이 킬링 박사님이 찰스 데이빗 킬링 박사님이 그 누구죠? 엘고 스승님인가요? 뭐 아무튼 이, 네. 어, 왜 오십 년대부터 오십팔 년에 그런 이산화탄소를 그때부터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이산화탄소를 측정을 하신 거거든요. 지금은 아드님이 이 여러 측정소를 운영하고 계시고 세계에. 근데 이제 저는 왜 이분이 그런 일을 했을까라고 궁금했는데 아까 보면 침묵의 봄이라든지 어떤 일본의 사건이라든지 어떤 환경 이슈들이 당시에 많이 나면서 과학자로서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에 계속 많이 퍼지고 있는데 한번 이걸 조사해보자라고 생각이 드신 것 같아요. 예. 뭐 아무튼 하와이는 공기도 깨끗하고 뭐 그렇게 해서 그랬더니 지금 깜짝 놀래게 이런 곡선이 만들어져 버린 거죠. 굉장히 이때만 해도 오십 년대만 해도 삼백이 조금 넘을 정도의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어, 삼백이면 피피엠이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죠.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농도가 삼백 피피엠이라고 하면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대기 중에 있다는 건데 지금은 사백 훨씬 더 넘어가 버렸죠. 지금 사백 얼마죠? 지금 대기 중에 사백육십. 그러니까 사백 넘어가면 우리 큰일이라고 했는데 벌써 사백육십이 넘겨버려. 그러니까 대기 중에 겨우 영 점 영사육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작은 양으로도 영향을 끼치는 건데 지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산화탄소 농도가 점점 올라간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이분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그래서 이제 씨오투 측정소가 어 여기가 하와이고 요 나머지들도 다 이분이 제안을 해서 지금 전 세계 씨오투에 측정하는 데들이 많고 요것들은 아드님이 관시, 예, 무슨 무슨 또 킬링이시죠. 킬링 박사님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씨오투 농도가 올라간다는 걸 알고 결국은 엘고어까지 기후변화에서 제일 어떤 이슈를 만들어낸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엘고어까지 가서 이제 어 우리가 기후변화 많이 활동하고 알게 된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육십팔 년도에 어, 혹시 클럽 로마라고 성장의 한계라는 보고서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어, 이 당시만 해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침묵의 봄이라든지 어떤 공해 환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히피 반 counterculture 대안 문화들이 나오면서 어, 어떤 성장 위주의 그런 개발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로마 클럽이라는 게 뭐 아무튼 이런 똑똑한 분들이 전부 모여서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그리고 그 자료들을 가지고 엠아이티에 있는 무슨 컴퓨터에다가 데이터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류가 이제 점점 점점 증가하고 공해도 늘어나고 석유는 점점 쓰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을 넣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컴퓨터가 어, 어, 이건 인류는 더 이상 이대로 지속 가능하지 못하다. 지속 가능이라는 단어가 이때 나온 것 같아요. 네. 근데 재밌는 게 칠십, 어, 얼마 전에 어, 삼십 주년 개념판이 나오면서 다시 이때는 뭐였냐면 이제 인구는 늘어나고 자원은 줄어들고 오염은 늘어난다. 그래서 이제 지구가 더 이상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한참 이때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오일 피크, 우리가 생산, 어, 이 뽑아 쓸 수 있는 석유는 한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인류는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지금은 셰일가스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또 그런 문제는 해결됐지만 나머지 문제들, 어, 오염이라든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실제로 거의 비슷한 그래프를, 어, 성장에 문제가 있다는 걸 지금 그래서 아, 그 컴퓨터가 되게 신통방통하다. 다시 그런 재평가가 나오더라고요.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그 유튜브가 있어요. 그때 정말 구식 컴퓨터에다가 데이터들을 넣고 뽑는 거고 결과도 되게 단순한데 되게 재밌어요. 한번 보시면 나중에 한번 링크 올려드릴게요. 네. 이제 그래서 육십 년대에는 이런 성장의 한계에 대해서 인식하는 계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칠십이 년도에 하나, 어, 유엔 인간환경회의라는 게 생겨요. 네. 이 당시만 해도 굉장히 고도 성장 위주의 그런 시대였는데, 그래도 몇 사람들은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어, 지구 환경에 대한 인식들이 생기면서 최초의 인간환경 선언들이 생겼고요. 칠십이 년도에 스톡홀름이 이게 결국은 이십 주년을 해서 유엔 환경개발회의, 우리, 어, 기후변화 헌장이라고 할 수 있는 유엔에프씨씨를 만들게 된 계기가 우리가 인간과 환경, 그 다음에 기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걸 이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우리나라 <laughs> 이건 <laughs> 재밌는 게 우리 무슨 체신부 공무원이 이런 사건이 뭐가 이렇게 중요하게 느껴졌는지 기념 우표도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환경이란 칠십 년대면 뭐 그런 <laughs> 아무튼 재밌었고, 이 사건이 결국은 기후변화 유엔에프씨씨를 만드는데 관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리고 요거는 데이비드 한슨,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해서 이제 어, 결정적으로 어떤 계기가 있는데, James Hansen이란 박사님은 어, 나사의 고다르 연구소의 어, 물리학자 연구원이었어요. 팔십팔 년도에 미 의회에 나가서 기후변화가 뭔가 굉장히 심각한 일이다라고 증언을 해요. 어, 근데 그 전에 어땠냐면 팔십팔 년이고 팔십 년대 돼요? 어, 아, 지금 요거? 예. 팔십 년대, 아, 원래 이분은, 어, 어떤 분이냐면 그냥 자기가 이렇게 굉장히 평범한 소작농의 아들로 태어나서 장학금 받고 어느 대학교에 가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그 대학교 교수님이 굉장히 미국에서 최초로 인공위성을 띄우신 분이고 굉장히 실력 있는 분이셨어요. 그분이 그래서 이제 나사에서 데이비드 한슨 박사님을 데리고 금성을, 너는 금성을 연구를 해라 라고 해서 금성 연구를 시켰는데, 금성은 연구를 하다 보니까 금성이 뭐 사백 도 굉장히 뜨겁잖아요. 뜨거운 게 왜 이렇게 뜨거울까 봤더니 대기 농도가 이산화탄소하고 메탄 농도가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이게 지구도 대기가 이렇게 바뀌면 뜨거워질 수 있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David Keeling 박사가 그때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진다라고 발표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나사의 과학자이기 때문에 어? 이게 내가 금성 연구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그래서 지구를 연구하자라고 해서 자기가 전공을 바꿔요. 그래서 지구 대기, 나사의 고다르 연구소가 뭐 대기 환경 그런 거죠. 고다르 연구소가 지금까지 계속 미국 상원에 이게 미국 의회에다가 정보들을 내주는 게 지금 해양 대기청하고 나사 고다르 연구소가 제일 정통한데, 거기에서 지구를 계속 연구를 했더니 이거는 큰일 났다는 걸 데이비드 한슨, 그 전까지는 그냥 과학자들이 대충 대충 이러면 많이 안 좋아지지 않을까였는데, 데이비드 한슨 박사는 최초로 이대로 가다간 지구가 절단난다라는 걸 미 의회에서 발표를 해요. 네. 그때 앨고어하고 그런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하고 화들짝 놀랐고, 앨고어는 David Keeling 박사님이 있는 데에서 배웠던 지식이 있으니까 연결이 되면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부시 대통령도 공화당도 기후변화가 너무 심각하다는 걸 해서 우리 공화당도 기후변화에 대응하겠다고 발표를 하는데 금방 노선이 바뀌어요.
왜? <laughs> 공화당은 전부 화석연료 기업들의 스폰을 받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보면 부시 대통령, 아버지 부시, 팔십 년대 아버지 부시가 우리가 기후변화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기후변화를 저감하겠습니다. 막 그런 발표를 하는 자료도 있어요. 근데 이제 공화당 지지 그룹들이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했겠죠. 그래서 공화당은 확 뒤집혀요. 예. 그래서 지금, 지금 뭐 이, 어, 뭐 이 계속 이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아르고라는 이 floating 바다에 전부 떠 있는 측정 장치 어, 삼천 개의 자료들을 전부 모으는 거죠. 지금 이 방법이고, 그렇게 온도계들을 바다에서 전부를 했더니 그린란드에서 이 빙하들이 이렇게 녹아 없어지고 있고, 북극과 남극에 어, 아, 이 빙하들이 녹아 없어졌는데, 이렇게 녹아 없어지면 오 미터까지도 지구가 해수면이 상승해서, 이게 플로리다예요. 플로리다 면적의 이만큼이 다 물에 잠긴다라고 데이비드 한슨 박사가 처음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기후변화가 심각하게 된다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예, 뉴욕타임스에 사실은 증언은 어, 처음에 이 사이언스라는 과학 전문지에다가 발표한 건 팔십일 년이에요. 팔십일 년도에 발표를 하고 뉴욕타임즈에서 굉장히 이렇게 크게 아주 다뤄진 게 팔십일 년도인데 실제로 증언한 건 팔십팔 년, 팔십구 년이에요. 이런 의회에서 이런 일들이 별로 없었나, 예, 뭐 과학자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가 되게 이렇게 그다 사회적으로 깜짝 놀라는, 근데 시차가 상당히 있는 거죠. 벌써 기후변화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건 팔십 년대부터예요. 팔십일 년도 우리 진짜 정말 이렇게 뭐 아무튼 되게 옛날이죠. 기후변화에 대해서. 예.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정, 어, 본격적으로 이야기 되기 시작한 건 팔십팔 년, 팔십구 년에 했고, 그 다음에 이분은 아무리 자기가 의회에다 이야기를 하고 해도 안 들으니까 맨날 데모를 백악관에서 데모를 하고, 그래서 맨날 이렇게, 어, 체포, 예, 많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 자기 요 아이들, 예, 이 아이들 때문에 더 열심히, 내가 이렇게 잡혀가는 이유는 이 내 손주들이 있어서 그렇다고 그러고, 이 아이들이 뭘 하냐면은 <laughs> 기후 소송단을 해요. <laughs> 아이들 지금 청소년 기후 소송단 한 것처럼 미국에서 제일 먼저 소송한 친구들이 얘네들이었을 거예요. 네, 그거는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거. 제가 저도 이제 기후 변화의 역사를 따지다 보니까, 어, 이런 환경적인 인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비드 한슨 박사와 닥터 킬링 박사, 그 다음에 그런 인물들이 이제 과-, 그 전에 몇몇의 과학자들이 이산화탄소 농도와 환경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썼지만, 제일 중요한 분들은 이분들의 일, 이분들이 열심히 연구를 하셔서 우리가 기후변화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게 됐고, 그게 팔십 년대 초라는 거.
지금, 그러니까 지금부터 얼마나 된 거죠? 거의 한 뭐 팔십 년, 구십 년, 사십 년 전에 <laughs> 이미 그때 경고를 시작했던 거예요, 이게. 네. 요 부분은 제가 어, 어쩌다가 인간들이 기후변화라는 걸 알게 됐을까? 어떻게 하다가 기후변화라는 게 갑자기 어느 날 환경보호 이야기하다가 기후변화 이야기 나왔잖아요. 되게 좀 당혹스러웠어요. 저도 기후변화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기후변화는 뭐고 환경은 뭔가, 이제 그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그 인간의 융인가요? 융 심리학자, 인간의 발달 단계가 뭐 사 단계도 있고 뭐 칠 단계도 있고 그런데 쉽게 두 단계로 나눈다고 하잖아요. 쉽게. 한 단계는 어, 시선이 밖으로 향해 있을 때, 외부로 향해 있을 때와 어느 정도 어, 철이 들면 시선이 자기 내부를 향할 때 성찰할 수 있는 두 단계로 나눈다는 그런 게 있는데, 인간, 인류가 진화하면서 한 두 단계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밖으로 개척, 막 뭔가 만들고 새로 발명하고 그럴 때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뭔가 이상한데 우리 환경, 주변 환경을 둘러보든 그렇게 시작한 두 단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산업혁명 때문에 그랬겠죠. 그리고 제일 처음으로, 어, 보면 이제 서구에서 제일 인식, 환경이라는 인식을 만든 게 레이첼 카슨 침묵의 봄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다 놓고 맨날 이렇게 보다 뭐 새 이름하고 조금 보다 말고 보다 말고 <laughs> 그랬는데, 처음에 이 책이 나왔을 때 굉장히 충격적으로 어떤 인간과 환경에 대해서, 환경 파괴에 대해서, 문명에 대해서 고민하게 된 책인 것 같고, 근데 이제 이런 책이 나오게 된 배경이 좀 더 이제 찾아보니까 지금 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침묵의 봄이 나왔거든요. 이 책 때문에 영국의, 아니, 영국이 아니라 미국의 이피에이라는 환경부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제 유해물질이라든지 그런 게 생겼는데, 지금 어차피 서구에서는 오십 년대까지는 전쟁이었고 오십 년대 이후부터 이런 일들이, 어, 자기 주변 환경을 돌아보기 시작했는데, 제일 환경적으로는 큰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혹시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레이트 스모그라는 거 아세요? 네. 어, 환경의 역사에 이제 미세먼지 심한 곡인데요. 천구백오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너무나도 심한 먼지가 런던을 덮쳐서, 어, 십이월 삼 박 사 일 동안 팔천 명이 잠자다 다 돌아가셨어요. 예.
네, 그리고 그 다음 일월 달에 폐렴 환자가 런던 시내에 그 당시에 어, 팔백만 명 정도가 됐대요. 팔백만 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해는 특히 추워서 영국은 석탄을 많이 떼는 석탄 위에 세워진 나라라고 할 만큼 영국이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그런 건 영국에 석탄이 너무 많았대요. 토탄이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검은 거 갖다 떼면 바로 이렇게 불이 나니까 어, 대기 오염도 굉장히 심하고 그랬는데 천구백오십이 년도에는 날도 굉장히 추웠고 대기가 정체돼서 바람이 안 불었고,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런던의 이 층 버스, 빨간 이 층 버스가 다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전철이었대요. 어, 궤도를 다니는 전차였는데 그게 하면서 디젤 자동차와 그 다음에 대기 정체와 그 다음에 더 석탄 난방이 한꺼번에 모이면서 삼 박 사 일 동안 팔천 명이 그냥 병원에서 다 돌아가셨고요. 자다가 일어나, 자다가 못 일어나고 돌아가셨고, 일월 달에 폐렴이 나서, 어, 사천 분 정도가 다 폐렴으로 돌아가, 그 십이월부터 일월 사이에 한 달간 만 이천 명이 돌아갔고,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정말 수십만 명의 사-, 어, 분들이 평생 폐 후유증, 폐기관지 관련된 후유증으로 조기 사망을 하셨어요. 이게. 그래서 아무튼 영국의 환경 역사에서 참 중요한 사건인데, 어, 오십 년 된 이런 일이 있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건 수은인가요? 이따위가? 예, 카드뮴. 예, 뼈 이렇게 공해가 이건 오십오 년도에 일본에서 있었던 일이고, 요거는, 이거는 수은 중독. 그래서 이렇게 공해가 인간 환경을 파괴하고 인간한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오십 년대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네. 그리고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는 에이전트 오렌지라고 해서 월납제, 고엽제 후유증들이 굉장히 나왔고, 다음 사진도 되게 조금 끔찍하고 안 좋은 사진이에요. 네. 아, 아니구나. 이게 빨간 에이전트 오렌지라고 한 건 이 고엽제, 나뭇잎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살포했던 것들이, 네, 빨간색이어서, 그리고 네. 그래서 칠십 년대에는 이탈리아 이런 사건도 있었고, 네, 이렇게 다이옥신으로 해서 뭐 엄청난 많은 피해들이 있, 있었죠. 칠십, 네, 그다음 칠십구 년도에는 쓰리마일, 미국에서 쓰리마일 원자력 그 누출 사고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제일 끔찍한 뭐 오만 명 이상 사망자가 난 인도에서 보팔 이 사건도 있었고요. 그리고 네, 팔십 년대고, 그다음에 체르노빌이 구십육 년도고, 네.
이제 뭐 잘 알. 그 다음에 이제 엑손에서 무슨 석유 유출 사건들 팔십 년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니제르 같은 경우는 그 여기는 쉘인가요? 쉘이 상당히 오랫동안 이거를 공개하지 않고 하다가 이제 원주민들도 막 다, 예, 어, 실제로 환경운동가들 많이 피해 입고 막 그랬죠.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네. 그리고 이제 딥워터 호라이즌은 요거는 비피, 얼마 전에 있었던 브리티시 페트롤, 영국 석, 석유 회사에서 제일 거기서 만든, 어, 뭐, 네. 이런 환경, 그 다음에 이제 후쿠시마 원전까지 계속 이렇게 환경하고 인간 이런, 어, 환경 재앙이 있어야 사람들은 환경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돼야. 그런데 재밌는 건, 어, 네, 후쿠시마. 어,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모르는 척 하는데 이미 산업혁명 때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어, 찰스 디킨스, 뭐 두 도시 이야기, 아니, 그 찰스 디킨스라든지 그런 거 보면 너무나도 끔찍한 그런, 어, 공장은 더럽고 위험하고 안 좋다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어, 특히 왜 그러냐면 도시계획, 이제 근대 도시가 만들어질 때 공장을 만들고 공원을 만들고 주택가를 만들어요. 공장이 위험하고 더럽고 유해물질이 나온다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장하고 주택하고 멀리 떨어놓죠. 네. 그래서 지금 뭐 기후변화에서 누가 책임이냐, 지금까지 기업들이 뭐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잘 살아보려고 한 거지 그렇게 나쁜지 몰랐다라고 하는 건 저는 안 믿어요. 다 십팔 세기 이전부터 다 알고 있었던, 예. 다 왜 어떻게 모를 수 있어요? 자기가 다 이렇게 <laughs> 하면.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예. 아, 어, 그래서 아무튼 지금 보면 뭐 엄청나게 매주 목요일 날 하는 데도 있고 금요일 날 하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벨기에, 뭐 호주, 독일, 네, 스위스, 네덜란드, 영국, 네, 뭐 아무튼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어, 있어줘서 다행이고, 어, 네. 이 부분은 그 나중에, 어, 우리를 구할 영웅을 찾아서 그 파트에 나오는 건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지금 뭐 국제기구들이 만들어진, 이건 나중에 하고, 네, 오늘은 네, 여기까지, 네, 하는 걸로, 네. 네, 네, 아.